헐, 생각해보니까 저 오빠랑 띠동갑이에요. <laughs> 어이없네. <laughs> 뭐지 이거? 지금 나 한 방 맥인 것 같은데? 여기 지금 나랑 똑같은 민트들이 있는 거 내가 알아요. 지금 다들 웃을 때가 아니야. 응? 여기 내가 삼촌이면 여기 이모들 몇 명 있는데 인정하십니까? <laughs> 삼촌 아니야. <laughs> 삼촌이라니. 야, 네. 조, 조용히 하라고. 아, 여러분 너무, 아. 장난인 거 알죠? 인정, 인정. <laughs> 저만 삼촌이에요? 너무하네. 너무하네요. 너무하시네요. 구십오 년생들 내가 누군지 아는데. 내가 여기 구십오 년생들 누군지 아는데. I know the ninety-five. I know you guys age.